Hello, this is WorldCom E D U. I will guide you to a world of fun stories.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마법의 거울 앞에 서 있는 여왕. 마법의 거울은 백설공주가 가장 아름답다고 말했어요. 난쟁이들과 백설공주의 단란한 집. 백설공주는 난쟁이들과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독사과를 주는 노파. 노파는 반짝이는 사과를 건네며 한 입만 먹으라고 합니다. 왕자와 떠나는 해피엔딩. 왕자의 키스로 깨어난 백설공주는 왕자와 함께 행복하게 떠납니다.
자, 그럼 이야기의 줄거리를 살펴볼까요?
옛날 옛적에 한 왕비가 아이를 간절히 바랐어요. 눈처럼 하얀 피부를 가진 딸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백설공주가 태어났고 왕과 왕비는 기쁨에 가득 찼답니다. 백설공주가 태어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왕비는 심하게 병들었어요. 그리고 곧 세상을 떠났어요. 왕과 작은 공주만이 남게 되었지요. 왕은 슬픔에 잠긴 채 아기 백설공주를 안고 언제나 지켜주겠다고 다짐했어요. 시간이 흐르고 왕은 다시 결혼했어요. 그는 새 왕비의 머리에 황금 왕관을 올려주며 왕국과 어린 백설공주에게 따뜻한 행복이 찾아오기를 바랐어요. 새 왕비는 자신의 아름다움을 자랑스러워했어요. 매일 마법 거울 앞에 서서 이렇게 물었지요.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아름답니? 백설공주가 자라날수록 그녀의 아름다움은 더욱 빛났어요. 왕비는 점점 질투에 사로잡혀 백설공주에게 온갖 허드렛 일을 시켰지요. 하지만 백설공주는 언제나 착하고 밝은 마음을 잃지 않았어요. 왕비의 질투는 이제 참을 수 없을 만큼 커졌어요. 그녀는 사냥꾼을 불러 끔찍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백설공주를 숲속 깊은 곳으로 데려가라. 그리고 절대 다시 돌아오지 못하게 하여라. 사냥꾼은 백설공주를 숲속 깊은 곳으로 데려갔어요. 하지만 그는 순수한 소녀를 해칠 수 없었지요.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어요. 어서 도망쳐라 백설공주. 늦기 전에 숨어야 해. 백설공주는 어두운 숲속에 홀로 앉아 있었어요. 길을 잃고 무서움에 떨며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지요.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지만 숲속에 다정한 동물들이 모여 그녀를 감싸주었어요. 마치 너는 혼자가 아니야 라고 말해주는 듯했어요. 백설공주는 깊은 숲속을 헤매다가 따뜻한 불빛이 비치는 작은 오두막을 발견했어요. 그녀는 살금살금 다가가 조심스럽게 창문을 들여다보았지요. 안쪽에서는 촛불이 은은하게 흔들리고 있었어요. 백설공주의 마음에 다시 희망이 피어났어요.
백설공주는 아늑한 오두막 안으로 들어갔어요. 식탁 위에 놓인 음식을 보고는 참을 수 없었지요. 그녀는 자리에 앉아 따뜻한 수프를 한 숟갈 떠먹었어요. 온종일 느껴보지 못했던 따스함이 그녀를 감싸주었어요. 그날 밤 일곱 난쟁이들은 산에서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침대 위에 한 소녀가 잠들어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지요. 그들은 조심스레 다가가 등불을 들고 속삭였어요. 누구지? 다음 날 아침 백설공주는 일곱 난쟁이들과 인사를 나누었어요. 난쟁이들은 그녀를 반갑게 맞이하며 아침 식사를 함께 나누었지요. 백설공주는 환하게 웃으며 인사를 했어요. 제가 집안일을 도울게요. 그녀가 말했어요. 난쟁이들은 매우 기뻐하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왕비는 백설공주가 아직 살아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화가 난 왕비는 마법을 써서 자신의 모습을 바꾸었어요. 그녀는 늙은 노파로 변신하고 마법의 빗을 준비했지요. 이번엔 절대 못 살아날 거야. 왕비는 잔인한 미소를 지으며 속삭였어요. 왕비는 다시 노파로 변장해 백설공주를 찾아왔어요. 그녀는 백설공주에게 예쁜 빗을 선물했지요. 백설공주가 그 빗을 머리에 꽂자마자 어지러움을 느끼고 쓰러졌어요. 왕비는 자신의 계획이 성공했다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답니다. 난쟁이 한 사람이 백설공주를 발견했어요. 그는 마법에 걸린 빗을 보고 저주받은 물건임을 알아챘어요. 곧바로 망치로 빗을 부숴버렸답니다. 그러자 백설공주는 눈을 뜨며 숨을 내쉬었어요. 백설공주가 아직 살아있다는 사실에 왕비는 몹시 분노했어요. 그녀는 다시 어두운 마법을 사용해 독이 든 사과를 만들었어요. 늙은 여인으로 변장한 왕비는 사악하게 웃었어요. 이번엔 반드시 성공할 것이라 믿으며 말이에요. 백설공주는 독이 든 붉은 사과를 한 입 베어 물었어요. 순간 그녀는 눈을 감고 창가에 쓰러졌어요. 아직도 변장한 모습에 사악한 왕비는 만족스럽게 미소 지었어요. 이제 백설공주는 영원히 사라졌다고 믿었거든요. 난쟁이들은 독이 든 사과를 먹고 쓰러진 백설공주를 발견했어요. 그들은 그녀를 묻는 것이 너무나도 슬퍼서 유리관을 만들어 그 안에 눕혔어요. 그리고 숲속으로 그녀를 옮기고 깊은 슬픔에 잠겼어요. 날마다 그녀 곁을 지키며 언젠가 깨어나기를 바랐답니다. 어느 날 한 왕자가 숲을 지나가다 유리관 속에 누워있는 백설공주를 발견했어요. 그는 그녀의 아름다움과 슬픈 이야기에 깊이 감동했어요. 왕자는 간절한 마음으로 그녀가 깨어나길 기도했어요. 그러자 마치 그 기도에 응답하듯 백설공주의 가슴에서 황금빛이 빛나기 시작했어요.
왕자가 조심스럽게 백설공주에게 입을 맞췄어요. 그러자 마법이 풀리면서 그녀가 눈을 떴어요. 일곱 난쟁이들은 기뻐하며 환호했어요. 백설공주는 다시 살아났어요. 그리고 왕자와 함께 행복하게 떠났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더 자세한 이야기는 책과 함께 해주세요.